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예쁜 옷 준비해서 찾아왔습니다. 예쁜 옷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제품은 어, 오트밀 색상과 이제 그레이 색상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큐빅이 카라에 딱 붙어 있어요. 뒤에도 보시면 요렇게 요런 모양으로 어, 큐빅이 전체적으로 붙어 있고요. 가운데 단추 보시면 요렇게 예쁜 단추가 달려 있습니다. 오트밀 색상이라 브라운 톤으로 매치를 하시면 되게 잘 어울리세요. 그리고 얘가 그레이 색상. 그레이 색상도 참 예쁘게 나왔죠. 보시면 똑같이 브라운 배색, 여기도 브라운 배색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도 브라운 배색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어, 가슴 단면 오십팔, 네, 오십팔 나와요. 총장 육십일, 오십팔이니까 칠십칠 반까지 좋으시다고 보시면 됩니다. 칠십칠 반, 거의 팔십팔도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 사이즈 굉장히 넉넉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입고 있는 이런 스커트 같은 데다가 이런 식으로 매치해 주셔도 굉장히 잘 어울리시고요. 이렇게 브라운 톤이랑 매치하시면 예쁩니다. 가격은 이만 칠천 원이고요. 어, 가슴 보통 이제 팔십팔 사이즈가 허리 사이즈 팔십팔이신 경우가 많으니까 보통 이제 허리만 팔십팔이신 분들은 이거 다 맞으실 거예요. 네, 보통 이제 가슴 단면이 팔십팔이신 분들은 보통 허리가 더 크신 경우가 많으니까 허리 팔십팔이신 분들은 가슴 이거 다 맞으실 거라고 보십니다. 그래서 팔십팔 초반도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일 번 이만 칠천 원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요, 요 레더 스커트, 요건 밑단에 요거 샤가 레이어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뻐요. 제가 지금 이렇게 블랙 샤 이제 레더 스커트를 입었고요. 그 다음에 요게 브라운 색상. 제가 저번에 이게 허리가 좀 쫄린다고 했는데 거들을 입어서 좀 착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 안 쫄리더라고요. 칠십칠 잘 맞습니다. 오늘 입어보니까 아니네요. 자, 허리 단면 삼십삼 나오고요. 총장이 팔십팔 나와요. 네, 샤가 있어서 기장이 조금 긴 편이고, 그래서 이제 한 백육십부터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밑에 샤가 되게 예쁘게 들어있어서 조금 위에 예, 샤방하게 입으셔도 잘 어울리세요. 이런 거 약간 이제 귀여운 스타일의 가디건이랑 매치를 하실 때도 괜찮으시고요. 자, 요게 블랙 색상.
속에 바지를 입고 있어가지고 샤 보이시죠? 그래서 약간 예쁜 옷 입으셔도 괜찮으시고 이런 식으로 귀칼에 입으셔도 예쁘시고, 이게 허리 단면이 어디까지 늘어나냐면 일단은 칠십칠 편하게 잘 맞으시고요. 다시 칠십칠 반까지는 되실 것 같은데 허리 단면 오십칠, 팔 요 정도 되니까 팔십팔까지도 되세요. 가격 삼만 삼천 원입니다. 주머니 있어요. 보통 가죽 바지는 주머니가 있고 요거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 요거 있습니다. 주머니 요렇게. 가격 삼만 삼천 원. 네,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요 예쁜 네, 니트 소매 쉬폰입니다. 소매 그리고 손목 시보리. 여기는 예쁜 꽃장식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뒤에 보시면 뒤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게 지금 어, 블랙 색상이고, 그 다음에 이게 핑크, 그 다음에 이게 아이보리, 세 가지 색상. 네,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사이즈는 제가 맞으니까 제가 입었을 때 좀 슬림하기는 한데 몸을 조이진 않아요. 근데 이제 딱 잘 맞는 건 오오육육인데 육십육 반까지도 대, 대충 다 맞으세요. 제가 이 정도니까 육십육 반 약간 제가 이게 밑에를 안으로 접어 넣었거든요. 했을 때는 딱 이렇게 좀 이제 슬림하게 붙죠. 예, 슬림하게 붙는데 요런 거는 이렇게 넣어야 이제 또 치마랑 입었을 때도 기장감이 예쁘고 배를 시보리가 배를 눌러지도 않고 해서 이렇게 입으시면 괜찮으십니다. 육십육 반은 이렇게 넣어 입으시면 되고, 어, 마른 육십육까지는 시보리가 뭐 배에 붙거나 이러진 않으실 거예요. 음, 가슴 단면이 사십칠, 사십칠 나오고요. 총장은 오십칠 나옵니다. 사십칠에 오십칠. 그래서 어, 핑크 색상은 조금 밝은 색상이랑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매치를 해주시면 아예 화이트랑 하시는 게 낫겠네요. 레이스 레이어드보다 이런 거 레이어드 안 돼 있는 거랑 입으시는 게 더 예쁘시겠어요. 이런 느낌으로 가주셔도 괜찮고, 저희 이제 레이스 스커트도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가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요게 있네요.
이제 상단이 러블리하니까 이런 식으로 조금 화려하게 가주셔도 예쁘시고, 그 다음에 어, 아이보리는 이렇게 약간 정장치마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런 느낌으로 입으셔도 되게 잘 어울리세요. 네, 가격은 이만 구천 원입니다. 오육육 주세요. 삼 번. 그래서 제가 입었을 때 피팅감 이런 느낌이니까 보시고 아, 나는 저 정도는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맞춰서 입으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허리랑 배가 저기니까 가슴은 뭐 괜찮아요. 육육 반까지는 다 괜찮아요. 니트라서. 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게 사 번이죠? 사 번 니트, 니트 치마 요거 삼 번, 요거까지 삼 번 이만 구천 원 했고, 그 다음에 요거 할게요. 네, 맞죠? 요게 사 번. 자, 플리츠 스커트인데 요거는 길이 짧, 어, 길지 않습니다. 요렇게 벨트 모양으로 요렇게 들어가 있는 색상이고, 이제 기본 플리츠 스커트인데, 어, 두껍지 않아요. 그래서 딱 가을용. 이거 여름엔 더워요. 가을엔 딱 괜찮고 겨울엔 춥고 딱 가을용. 허리 단면 삼십이, 총장 칠십칠. 네, 백오십오 안 돼도 맞아요. 이게 요게 밴딩은 굉장히 잘 늘어납니다. 한 오십오까지니까 칠십칠 반까지 충분히 잘 맞으시고, 칠십칠 반까지 맞는다는 거 이제 힙, 힙 기준이에요. 허리 기준이 아니고 힙 단면 기준이기 때문에 어, 힙이 안 크신 분들은 팔십팔도 다 맞으세요. 그리고 뒷모습 똑같습니다. 기본 베이지 색상이라 아이보리랑 잘 맞으세요. 가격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게 어, 사 번이고요. 이런 식으로 입으시면 깔끔하죠. 이렇게 딱. 네. 사 번 했고요. 그 다음 네, 그 다음에 보여드릴 게 요거.
자, 요거는 칠 부예요. 아직 이거 입으셔도 되죠. 여기다가 이제 아침 저녁으로 가디건 걸치시면 되니까. 요게 물결 카라. 그리고 여기 앞에는 열리지 않아요. 그러면서 요렇게. 그리고 팔 길이가 거의 팔 부 이상이기 때문에 팔꿈치는 전혀 보이지가 않고요. 팔꿈치 넘어가서 한 여기 팔 중간까지 가요. 그래서 이너로 입기 좋습니다. 자켓, 뭐 가디건 이런 거 안에다가 입기 좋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매치해 주셔도 괜찮으십니다. 어, 가슴 단면이 오십삼, 오십삼, 칠십칠 잘 맞습니다. 육십육 넉넉하시고요. 총장 오십칠, 가격은 이만 칠천 원입니다. 오 번. 네, 이거 입으면 되게 예뻐요. 블랙에 받쳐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 제가 입고도 방송했었죠. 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요게 또 예쁜 옷을 보여드리려고. 자, 요거는 이렇게 어부바 니트가 세트로 들어가 있는 셔츠예요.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딱 걸치시는 겁니다. 예쁘죠? 색깔이 이게 딱 오렌지 색상이에요. 카멜? 오렌지 느낌? 그리고 여기 그 주머니 부분도 이게 여기가 열리지 않고 그냥 여기만 살짝 열리는 느낌. 살짝 제껴놓은. 그래서 또 옷이 또 재밌게 생겼고요. 사이즈 넉넉하고 딱 가을 색상인데 이 오렌지 색상. 그리고 이제 케이프도 되게 색감이 잘 맞아요. 요거는 어, 가슴 단면이 오십구 나와요. 오십구, 오십팔. 네, 오십팔 할게요. 오십팔에 총장 육십사, 앞에가 육십, 뒤에가 육십사, 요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일자로 떨어지잖아요. 요게. 그럼 팔십팔 초반까지 가능하세요. 팔십팔 초반. 이게 지금 오렌지 색상이고, 그 다음에 이게 브라운 색상. 브라운 색상. 브라운 색상 케이프는 브라운이에요. 얘는 약간 카키 브라운 느낌이고, 얘가 조금 더, 예, 요런, 요런 느낌, 요런 색깔. 그래서 이렇게 딱 묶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화이트. 지금 이게 세 가지 색상인 것 같아요. 화이트. 그렇지, 네이비 색상에 테이프가 들어가 있잖아요. 이렇게 네이비 슬랙스랑 딱 맞춰 입으시면 너무 잘 어울리시죠. 가격 이만 구천 원입니다. 육 번이고요. 그 다음에 같이 매치한 요 슬랙스. 네, 제가 엄청나게 칭찬하는 슬랙스입니다. 이제 브랜드 납품되는 제품이고 전체 밴딩이에요. 이 사이즈 오, 육, 육, 칠, 칠, 팔, 팔 다 있어요. 그리고 입으시면 살짝 부츠컷 느낌, 그리고 정 사이즈로 입으시면 통이 살짝 어, 그러니까 부츠컷인데 허벅지가 안 붙어요. 허벅지가 살짝 여유 있는 부츠컷. 그래서 만약에 나는 하체가 조금 날씬한 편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칠십칠 초반이신 분들은 육십육으로 가시고 육십육 초반이신 분들은 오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살짝 이제 힙에서 살짝 걸릴랑 말랑 해도 저도 육십육을 입거든요. 이 옷이 살짝 넉넉하게 나온 편이라 정 사이즈이신 분들은 한 사이즈 밑으로 내려가시는 게 어, 허벅지 라인 슬림하게 보이는 건 훨씬 좋으세요. 근데 허벅지가 조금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원래 사이즈로 가시면 됩니다. 칠십칠 사이즈인데 난 좀 허벅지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칠십칠, 칠십칠 반까지 가능하신데 칠십칠로 가시면 되고, 난 육십육 반인데 육십육 사이즈인데 허벅지가 좀 있다 그러면은 허, 그냥 육십육으로 하시면 돼요. 근데 그냥 기본, 저도 막 이렇게 다리가 얇은 편은 아닌데 그렇다고 막 힙이 엄청나게 막 도드라져서 조금 막 가려야 되고 이러는 건 또 아니다 보니까 한 사이즈 밑으로 가도 잘 맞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허벅지가 조금 가늘어 보이는 효과를 조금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얘가 지금 아이보리 색상이잖아요. 얘가 지금 이제 네이비 색상이고 얘가 퍼플 색상, 네, 퍼플 색상 이렇게 맞춰 입으셔도 예쁘시죠. 퍼플 색상, 그다음에 이제 블랙 색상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색상이 있고, 어, 이 중에서 고르시면 되는데 핏은 정말 예쁘고, 어, 사이즈 오, 육, 육, 칠, 칠, 팔, 팔 다 있고 블랙은 칠십칠까지만 있어요. 그리고 기장이 한 백육십부터 입으시면 돼요. 네, 이게 삼십구에 구십육이거든요. 얘가 지금 팔십팔인가 칠십칠인가, 어, 칠십칠이 삼십구 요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앞에는 다, 다 전체 밴딩이긴 한데 앞에는 이제 쭈글쭈글 안 하고 뒤에만 이렇게 쭈글쭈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뒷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 살짝 부츠컷, 많이 부츠컷 아니고 살짝 부츠컷이고 허벅, 허벅지통 여유 있는 부츠컷이기 때문에 어, 본인의 체형에 맞춰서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핏은 정말 예뻐요.
제가 좋아하는 바지. <laughs> 가격 이만 삼천 원입니다. 칠 번. 여기다가 이렇게 입으시면 되게 잘 맞죠? 그러니까 이 슬랙스 갖고 계신, 없으신 분은 이런 식으로 세팅하셔도 예쁘실 것 같아요. 칠 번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어, 칠 번까지 했고, 그 다음에 요거. 자, 요 슬랙스에 또 입으시면 되게 잘 어울리실 만한 니트. 요것도 엉덩이 덮는 아이예요. 이, 이 거래처 사장님이 자기는 꼭 엉덩이를 덮어야 된다고 하시면서 이제 그래서 긴 거를 많이 하신다고 하시는데, 네. 그래서 이제 기장이 딱 엉덩이 덮는 기장입니다. 꽃도 예쁘죠? 이렇게. 여기가 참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이런 느낌으로. 롱기장이고 보들보들해요. 니트가. 뒤에는 뭐 없고요. 앞에만 이렇게 금박에 큐빅으로 꽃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어, 가슴 단면이 육십이 나와요. 육십이에 총장은 칠십칠. 네, 칠십칠에 엉덩이 다 덮어요. 요 슬랙스에도 딱이네요. 얘가 그린 색상, 색깔 여러 가지 가져왔어요. 얘가 블랙. 어, 두께감은 중간 정도. 완전 얇지도 않고 완전 두껍지도 않고. 그런, 근데 어, 제가 어, 요새 계속 비가 왔잖아요. 어, 아침 저녁으로는 춥더라고요. 반팔 입긴 조금 추운 날씨? 그럴 때 딱 걸치면 괜찮아요. 요게 그레이 색상. 그레이 색상. 블랙에 맞춰 입으시면 되고, 요게 베이지 색상. 네 가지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 저희 이제 가죽 바지 있잖아요. 가죽 바지 같은 거랑 매치를 하셔도 되죠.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으로. 네, 엉덩이 다 덮으니까 엉덩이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팔 번. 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거.
자, 예쁜 조끼가 왔어요. 예쁘죠? 너무 예쁘죠? 막 두껍지 않아요. 근데 딱 중간 두께감이고 얇지도 않고 색감도 너무 예쁘고, 얘가 지금 브라운. 색깔이 다 예뻐요. 어떡하면 좋아요? 그쵸? 하나 고르십시오. 제가 항상 저는 색깔을 고르질 못해요. 하나만 딱 해야지 해도 못 고르겠어요. 그래서 다 가져옵니다. 가슴 단면 오십사, 오십오까지 오네요. 오십오까지 오니까 칠십칠 반까지 가능하시고요. 총장 오십사 나옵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여기다가 브라운 바지 또 가주셔야죠. 이제 지금 딱 가죽 바지 입을 때인 것 같아요. 이거 아닌데 그냥 브라운 대볼게요. 이렇게 브라운색이 이렇게 가죽 바지, 가죽 치마 다 괜찮으니까 너무 잘 어울리죠. 색감이 와 진짜 너무 예뻐요. 그리고 그냥 진한 그런 색이 아니라 살짝 희끗희끗한 그런, 어, 색실이 섞여 있거든요. 약간 모헤어 들어가 있나? 그래서, 그래서 따뜻하고 보온성 좋고 색감 예쁘고, 네, 이렇게 입으시면 아주 예쁩니다. 가격 이만 구천 원. 얘가 지금 아이보리. 제가 이제 그린 니트 입었는데 너무 괜찮습니다. 요게 블루. 예쁘죠? 결정장애 오실 것 같아요. 가격 이만 구천 원. 네, 정말 따뜻합니다. 이게 구 번. 그리고, 어, 제가 또 캐시미어 혼방 니트를 또 가져왔어요. 색깔 많이 가져왔는데 저는 뭐 결정을 잘 못해가지고 뭐가 좋은지도 모르겠고. 자, 캐시미어 혼방이라서 두껍지 않은데 따뜻해요. 보들보들하고. 색깔은 무슨 색 있어요? 그냥 물어보세요. 색깔이 어, 거래처에서 엄청 많이 나와서 제가 다 고를 수가 없어가지고, 기본 뭐 블랙 아이, 아이보리 있나? 네, 기본 블랙은 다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린, 지금 조끼색 맞춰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얘가 베이지, 베이지 색상, 베이지 색상, 얘가 그린 색상, 그리고 블랙까지 어, 블랙 이렇게 블랙 보여드릴게요. 블랙까지. 완전 기본 라운드 니트. 근데 요런 게 정말 실용성이 좋죠. 그래서 저도 항상 가을 요때면 항상 라운드 티를 엄청 찾았었던 것 같아요. 가슴 단면 오십일, 이 요 정도 나옵니다. 육십육, 칠, 육십육 넉넉하시고요. 칠십칠 초반까지, 네, 칠십칠까지 좋으시고 총장 육십일 나옵니다. 기본으로 입기 좋은 스타일, 조끼 걸치기도 너무 괜찮고 목도 답답하지 않으면서 캐시미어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부드럽고 따뜻합니다. 블랙, 베이지, 오트밀 할게요. 오트밀. 베이지, 좀 진한 베이지가 있어서 오트밀 할게요. 오트밀 그린. 이렇게 오늘은 세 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격 이만 삼천 원, 십 번. 그래서 여기다가 조끼를 걸쳐주세요. 예쁘게 조끼를 걸쳐주시면 됩니다. 어, 색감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이 조끼. 이렇게 딱 걸쳐주시면 돼요. 시간이 이십. 이렇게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니트의 계절이니까 전 추위를 타서 니트만 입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 같이 또 매치하면 예쁜 바지, 요거 스웨이드 바지. 스웨이드 바지 제가 한번 선보였었죠. 스웨이드가 보통 도톰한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얘는 안 두꺼워요. 안 도톰해요. 그래서 그냥 지금 입고 다니시면 돼요. 아침 저녁으로 살짝 썰렁하잖아요. 그런데 요거 입으면 괜찮으세요. 얇은데 스웨이드가 살짝 이제 그런 그 바람을 조금 차단을 해주잖아요. 그런 이게 뭐 공기구멍이 없어가지고 요게 지금 어 그레이 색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약간 브라운이, 약간 브라운인데, 브라운인데 약간 그레이가 섞인 브라운. 그리고 치마 바지 느낌으로 나왔어요. 그러면서 허리, 아, 배랑 엉덩이가 막 이렇게 엄청 막 와이드 느낌은 아니고, 이렇게 딱 입어주셔도 잘 어울리시죠? 코디를 잘해야 되는데 이렇게 딱 입으셔도 괜찮죠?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네, 그렇게 해서 얘가 지금 어 그레이, 모카 그레이. 제가 입은 게 블랙 육육칠칠. 육십육도 잘 맞고요. 칠십칠 초반까지 잘 맞아요. 딱 치마 바지. 여기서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이런 느낌. 네, 이렇게 핏이 이렇게 보입니다. 저 뒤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런 느낌입니다. 요 모양이 예뻐요. 에이라인 스커트 입은 것처럼 쫙 이렇게 요런 모양이라 핏이 되게 예쁘고 그 스웨이드의 그 보들보들한 질감이 딱 매력입니다. 뒤에 보시면 뒤에 엉덩이 막 저기 하지 않아요. 엉덩이 도드라지지 않으면서 그렇다고 퍼지는 옷도 아니고 주머니 있고요. 그래서 되게 되게 편하네요. 허리도 뒷밴딩. 어, 허리 단면이 지금 이게 음, 삼십오, 삼십육, 네, 삼십육 나와요. 총장 팔십구, 총장 팔십구, 삼십육이면 이십팔? 이십팔, 네. 이십팔부터 이십칠도 살짝 헐렁한데 이십칠도 살짝 헐렁해도 흘러내리지는 않으세요. 살짝 벨트 하셔도 되고 살짝 이십칠도 살짝 헐렁하니까 이 정도는 괜찮지 않으실까 싶고, 어, 이십칠 살짝 헐렁하고 이십팔 잘 맞고 이십구, 삼십. 네, 그래서 칠십칠까지 괜찮으시고요. 어, 핏 예쁘고요. 그래서 스웨이드고 얇은 스웨이드. 그래서 입으시면 편안합니다. 허리도 편안해요. 이거 단추 끼는 바지인데 허리 편안해요. 칠십칠까지. 십일 번 이만 구천 원입니다. 예, 십일 번까지 했고, 원피스를 제가 맨날 까먹고 안 해가지고. 자, 예쁜 색감의 원피스. 얘는 이제 모든 사이즈가 가능하세요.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오오육육이신 분들은 어, 넥 부분이 조금 크실까봐 제가 많이 권해드리지는 않아요. 육십육부터 가능하시긴 한데, 어, 오오는 좀 크시고요. 육십육부터 가능하시긴 한데 여기가 조금 이제 브이넥이 조금 있고 리본을 조금 바짝 조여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어, 한 육십육 반부터 추천드려요. 육십육도 괜찮긴 한데 육십육 반부터.
어, 사십오, 총장 백십팔 이렇게 나옵니다. 얘는 좀 촘촘한 것 같긴 해요. 목, 목 쪽이 이렇게. 그래서 육십육부터 가능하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이제 상체가 오고 허리가 육십육이신 분들은 조금 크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육십육이신 분들 추천. 색감이 핑크빛이라 참 예쁩니다. 이렇게 허리 딱 하시면 너무 예쁘죠. 이런 느낌으로 가격 이만 구천 원입니다. 십이 번. 네, 십이 번 제품. 딱 다리 길어 보이게 나와야 되는데 이런 느낌으로. 네. 십이 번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아직 안 하신 분. 자, 요거는 딱 오오육육 좋습니다. 육십육 반도 돼요. 슬림한 스타일. 요렇게 레이스 소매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딱, 딱 입으시면 슬림함이 느껴집니다. 날씬해 보이는 거. 근데 레이스가 신축성이 좋아요. 그래서 착용감은 굉장히 편합니다. 네, 전체 레이스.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네, 다 프릴, 아사난 프릴로 들어가 있고요. 펀칭 레이스로 들어가 있고요. 어, 가슴 단면, 가슴 단면은 한 오십일까지는 잘 늘어나요. 그리고 총장은 백팔 이렇게 나옵니다. 가격은 삼만 삼천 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게 십삼 번입니다. 어, 십삼 번까지 하고요. 어, 오후 방송 때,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다 돼가가지고 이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제품은 골라서 휴대폰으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